안녕하세요 예카 여러분. 이번 영상은 바로 옐로TV 역사상 가장 스크립트가 많이 들어간 펫 시스템을 준비해왔습니다. 자, 먼저 모델 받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서 모델을 다운받아줍니다. 다음으로 View 탭에서 toolbox를 켜서 inventory에 들어간 후 옐롯 펫 시스템을 클릭해주면 이렇게 모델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Explorer 창이랑 Property 창도 켜주시고요. 이 모델을 클릭하면 Explorer 창에서 이렇게 펫 시스템이라고 뜰 텐데 먼저 모델을 열어주고 카메라는 필요 없어요. 3개의 재료가 들어있을 겁니다. 폴더는 workspace에 넣어주시고요. 스크립트는 쭉 끌어당겨서 서버 스크립트 서비스에 넣어준 후 그룹을 이제 풀어주시고요. 다음으로 pet GUI는 Replicate Storage에 넣어준 후 그룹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다 넣고 나서 보면 leaderboard 스크립트가 들어갔을 거예요. 이 leaderboard 스크립트는 원래 leaderboard가 없었던 분이면 그대로 넣으시면 되는데 원래 게임에 leaderboard가 있었던 분이라면 방금 넣은 leaderboard 스크립트는 지워주세요. 일단 맨 첫 번째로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 것은 여기 pet 뽑기 모델에서 메인 스크립트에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 95번 줄에 이렇게 local, coin, money라고 적혀 있을 텐데요. 여기에 이제 어떤 leaderboard로 pet 뽑기를 할 건지 그냥 자신의 leaderboard 이름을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money면 이렇게 money를 적어주시면 되고 만약 코인이라면 이렇게 코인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money니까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 X를 눌러줍니다. 하지만 pet 뽑기 모델이 두 개가 있죠. 여기 밑에 gold에도 메인 스크립트 들어가서 95번 줄에 leaderboard 이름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API 설정도 켜주셔야 해요. 게임을 업로드한 상태에서 홈에서 게임 세팅 눌러서 이제 네 번째 버튼 눌러주고 AIP 서비스를 저처럼 이렇게 켜주세요. 그 다음에 save 눌러주시고 다 하셨으면 플레이 했을 때 이렇게 buy 버튼을 누르면 pet이 잘 뽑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잘 뽑히고요. 그 다음 병아리를 누르고 가방에서 착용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pet이 따라오고 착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뽑을 때 가격 설정이랑 자신의 pet을 여기에 넣고 GUI 위치 바꾸는 것까지 해서 오늘 설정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pet 뽑을 때 가격부터 설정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Replicate Storage에 넣은 egg 모듈이 있을 거예요. 이 모듈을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뭔가 바꿔야 될 것 같은 숫자들이 나오게 되는데 상세하게 설명드리자면 여기 cost 250 부분은 일반 pet 뽑기 시스템의 가격, 그 다음에 여기 골드의 cost 부분은 골드 뽑기 시스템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은 마음대로 이렇게 정해주시면 되고요. 자꾸 골드 pet 뽑기 시스템이라고 너무 길게 말하니까 요거는 골드, 요건 일반이라고 말할게요. 다음으로 pet이라고 적혀있고 70, 20, 또 밑에 보면 이렇게 pets 적혀있고 3에다가 100이 적혀있는 게 보일 거예요. 이 부분은 pet 확률 관련 부분인데 아직 pet을 만들질 않았으니까 이 부분은 지우고 나중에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pets랑 view에서 있는 블록들을 전부 다 지워주세요. 자, 이제 여러분들만의 pet을 만들 차례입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사각형을 pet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이 파트는 앵커나 CanCollide가 잡혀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속성창에서 앵커랑 CanCollide를 풀어주세요. 방금 Replicate Storage에서 재료라는 폴더를 보셨을 거예요. 여기 안쪽에 보시면 이런 잡다한 object들이 있는데 이 object를 control C로 복사해서 여기 파트에다가 우클릭을 해서 붙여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정을 해주셔야 하는 거는 먼저 pet name을 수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 pet name에서 또 pet name을 눌러주고 밑에 텍스트에서 cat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걸 이제 블럭으로 저는 이름을 지어줄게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렇게 pet name 이렇게 정해주시고 등급도 여기다가 적어주시면 됩니다. 한글도 돼요. 이렇게 흔함 적어주시면 이렇게 등급이 되는 거고요. 이 pet의 등급이 만약에 legend라면 여기 밑에 텍스트 색깔을 바꿔서 뭔가 더 멋져 보이게 할 수도 있겠죠. 다음으로 여기 위에 보시면 coin boost가 있는데 이건 이제 시뮬레이터 가면 pet을 착용했을 때 코인 2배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pet을 착용했을 때 코인이 더 많이 쌓이게끔 pet 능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뮬레이터 만들기 1편을 보시면 아이템을 클릭했을 때 코인이 쌓이게 되는데 이 pet을 착용하면 여기 coin boost에 적혀있는 값만큼 코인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 이걸 안 하실 분들은 상관없지만 하실 분들은 저번에 2편에서 만들었던 아이템 클릭 스크립트를 열어주시고 원래 이렇게 있었다면 이쪽에 이렇게, 다음 이쪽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안 하실 분들은 이거를 이렇게 안 적으시면 되고요. 저는 일단 나중에 테스트해서 보여드릴 거니까 이렇게 넣어둘게요. 다음으로 아이콘을 눌러보시면 밑에 value에 이제 링크 같은 게 있을 텐데 여기에 pet 이미지를 넣어주면 돼요. 자, 여기서 어떻게 넣어주느냐? Workspace에 더하기를 누르고 쭉 밑에 내려서 이미지 라벨을 클릭해줍니다. 그 다음으로 여기 밑에 이미지가 있을 텐데 클릭을 해주고 Add image를 눌러서 파일을 눌러주고 pet 이미지를 꺼내줍니다. 그 다음에 이름을 적당히 이렇게 쓰고 Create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이미지에 링크가 생겼을 거예요. 여기를 한 번 더 눌러주시고 여기 있는 링크를 복사를 해줍니다. Ctrl C로 복사를 해주시고 이미지 라벨은 삭제해주세요. 그 다음 아이콘에 value에 여기 이렇게 넣어주시면 끝입니다. 여기에 스크립트랑 이 value는 상관이 없고 여기까지 상관이 없고 이렇게 하면 끝이네요. 이 파트를 쭉 끌어당겨서 pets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 이름을 1로 바꿔주세요. Pet을 더 추가할 때마다 숫자를 더해서 1, 2, 3, 4 이렇게 pet 이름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 pet을 Ctrl D로 한 번 더 복사를 해주고 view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살짝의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에는 이제 좀 흔한 pet들이 들어가야 되고 여긴 좀 고급스러운 pet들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pet을 여기에 넣을지 여기에 넣을지 생각을 해주시고 저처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처럼 egg 모듈을 열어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일반에 넣을 거면 여기다가 적어주시고 골드에 넣을 거면 여기다가 이제 저처럼 똑같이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은 똑같은데 쓰는 자리만 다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써줍니다. 여기 대괄호를 적고 큰 따옴표는 이제 가로해서 100을 쓰고 쉼표까지. 자, 마지막으로 방금 넣은 pet의 name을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아까 설명했듯이 골드에 넣을 pet이라면 여기다 말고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적고 끝이 아니라 여기 pet 모듈에 또 들어가 줍니다. 여기에 보면 이렇게 세 줄이 이렇게 적혀 있을 텐데 요것도 두 줄만 지워주시고 한 줄만 남겨줍니다. 1번에 그대로 남겨주시고 여기만 바꾸면 돼요. 아까 pet의 이름이 블럭이었으니까 여기에도 블럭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주셨으면 pet 적용시키는 건 끝이에요. 하지만 pet이 한 개만 있으면 뽑을 의미가 없죠. Pet을 여러 개 만들어서 적용시켜 볼게요. Toolbox에 있는 sword를 pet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No를 눌러주고 핸들을 workspace에 넣어주고 classic sword는 삭제시켜줍니다. 핸들만 남아있을 텐데 여기 안에 mesh 말고 전부 다 이렇게 삭제를 해주고 여기다가 얘 재료를 복사해서 여기 핸들에다 넣고 이제 적당히 coin boost나 아이콘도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 pet name을 텍스트에서 바꿔줄게요. Cat을 sword, 희귀도를 rare로 바꿔주고 이 상태에서 핸들을 pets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 다음 이름을 2로 해주고 하나 복사해서 view에도 넣어주고 egg 모듈에 들어가서 pets에다가 또 아까 적었던 거를 복사해서 이렇게 넣어주고 이건 이제 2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확률을 50대 50으로 할게요. 다음으로 pets 모듈에 들어가서 이거를 또 복사를 하고 이렇게 내려쓰고 2 sword 바꿔주면 끝입니다. 이번 pet은 한번 gold에 넣어볼 건데 gold에 넣으려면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숫자를 다시 여기에 1로 적을 필요가 없고 그대로 순서대로 3을 적어주시고 100% 확률 100% 해주시고 꺼주시고 pets에도 그냥 그대로 복사해서 숫자 3 이름 적어주시면 끝납니다. 지금 pet은 잘 뽑힐 거예요. 3마리를 만들어 놨죠. 이제 게임 패스만 만들면 끝입니다. 플레이했을 때 pet 가방이 나오게 됐는데 여기 pet 착용 용량이랑 이제 가방 착용 용량을 늘릴 때 게임 패스로 해놓았거든요. 가방 용량 늘리기 게임 패스랑 그 다음 pet 착용 늘리기 게임 패스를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이러니까 일단 게임 패스 이미지 만들어 주시고요. 이미지 다 만드셨다면 저를 따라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파일을 눌러준 후 게임을 업로드 시켜주시고요. 로블록스로 들어와서 Create를 눌러줍니다. 업로드한 자신의 게임을 찾아주시고 Start Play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면 자신의 게임이 나오게 되죠. 상점을 클릭하고 게임 패스 추가를 눌러주세요. 자, 게임 패스 파일, 이제 이미지를 선택을 해주고 게임 패스 이름, 가방 게임 패스 적어주시고 설명은 적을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 preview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되면 이제 게임 패스가 완성이 돼요. 맨 밑에 보시면 가방 게임 패스가 있을 텐데 클릭을 해주시고 구성을 눌러줍니다. 판매에서 판매 아이템 on, 그 다음 가격을 정해주시고요. 다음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다시 뒤로 가기를 해서 위에 링크에 게임 패스 번호를 복사해줍니다. 자, 다음으로 스튜디오 돌아와서 Replicate Storage에 넣은 pet GUI를 열어줍니다. 샵을 열어주시고요. 밑에 있는 텍스트 열어주시고 All Pet을 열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스크립트가 있을 텐데 여기 번호에다가 게임 패스 번호를 여기다가 붙여 넣어주시면 되고요. 다시 X를 눌러주시고 플러스 슬롯에서 local script 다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가방 용량 늘리기 게임 패스는 끝이고요. 두 번째로 펫 착용 용량 늘리기 게임 패스를 만들어 볼게요. 아까와 같이 게임 패스 만들어 주시고 구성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판매에서 아이템 on 가격 설정해 주시고 저장, 그리고 뒤로 가기를 해서 게임 패스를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게임 패스 번호를 복사해줍니다. 그리고 스튜디오에서 이번엔 텍스트에서 pet plus에다가 넣어주시고 다음으로 또 pet에 또 열어서 스크립트 들어가서 여기에도 이렇게 붙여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하나 더 넣어야 돼요. 인벤토리 열어주시고 빈 스크립트에서 여기다가 한 번 더 해주시면 끝입니다. 자, 최종적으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pet을 클릭하면 잘 뽑히고요. 자, 골드도 이렇게 뽑으면 파트 잘 뽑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버튼을 누르고 착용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잘 착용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이렇게 잘 착용이 되죠. 그리고 코인 부스트 테스트 해볼게요. 그냥 클릭했을 때는 이렇게 2씩 올라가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돈 10씩 올라가고 여기는 4씩 올라가게 되는데 총 합치면 24가 올라가게 되겠죠. 근데 이 칼에 이제 원래 올라가는 게 2였으니까 26이 올라갈 거예요. 잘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게임 패스는 제작자도 갖고 있으니까 9로 착용이 늘어난 걸 볼 수가 있고, 그 다음 가방 용량도 이렇게 늘어난 걸 볼 수가 있어요. 9마리까지 착용이 가능하고 오늘은 성공적인 펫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안녕!